14. 나병 환자의 정결 규례. 제사장이 진찰하여 나병이 나으면 새 두 마리를 잡아 백향목과 홍색실, 우슬초로 정결례 행하고 장막 밖에 이레 동안 머물러라. 완치된 나병 환자의 정결 규례 14장 1절에서 32절. 모세와 아론은 들어라. 예, 주님, 말씀하소서. 하나님은 성막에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 자격으로, 아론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자격으로 주님께 부르심을 받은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번에 일러주시는 말씀은 나병에 걸렸다가 완치된 나병 환자를 이전처럼 깨끗하게 하는 정결의식에 관한 규례다. 이 같은 정결의식은 모두 2차에 걸쳐 진행되었다. 하나님은 우선 완치된 나병 환자에 대하여 1차로 진행되는 정결의식에 관해 알려주신다. 완치된 나병 환자의 제1차 정결의식. 완치된 나병 환자가 제사장에게로 나아오면 제사장은 그 사람을 데리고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나가서 그를 검사해야 한다. 진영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검사하란 말씀입니까? 그렇다. 진영 밖에서 면밀하게 검사한 결과 그 사람이 나병에서 나았다면 제사장은 그 사람을 정결케 하는 데 사용하도록 살아있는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진홍빛 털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여라. 완치된 나병 환자가 치를 제1차 정결의식에 관한 말씀이다. 이때 준비물은 이러했다. 1. 살아있는 새 두 마리. 2. 백향목. 3. 진홍빛 털실. 4. 우슬초. 우슬초는 배초향이라고도 한다. 박하과의 향기 좋은 약용식물로 팔레스타인에서는 주로 돌틈이나 가옥의 담벼락에서 자란다. 우슬초는 가지가 많고 특히 꽃다발을 맺는 줄기에는 털이 많아 물을 잘 흡수한다. 따라서 거룩한 예식, 곧 정결의식 때 물이나 피를 적셔 뿌리는 도구로 사용하기에 적당했다. 완치된 나병 환자는 이런 네 가지 준비물을 마련해 가지고 제사장에게로 나아가야 했다. 제사장은 그 사람에게 명하여 새들 중 한 마리를 신선한 물이 담겨있는 질그릇 위에서 잡게 하여라.
모세와 아론이 귀담아 듣는다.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신다. 나머지 한 마리의 새는 백향목과 진홍빛 털실과 우슬초와 함께 신선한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에 담가라. 그런 뒤 제사장은 나병에 걸렸다가 완치된 그 사람에게 그 물을 7번 뿌리도록 하여라. 그런 뒤에 제사장은 그 사람을 깨끗하다고 선언하고 살아있는 새를 들판으로 날려보내도록 하여라. 완치된 나병 환자는 준비물 중 새 한 마리를 먼저 잡아야 했다. 즉, 두 마리의 새 중에서 한 마리를 임의로 취해 신선한 물이 담긴 질그릇 안에서 잡았다. 신선한 물은 흐르는 물에서 떠온 맑은 물을 가리킨다. 이때 질그릇에 담긴 신선한 물에는 진홍빛 털실로 묶인 백향목과 우슬초를 미리 담가 놓는다. 새 한 마리를 잡으면 그 피가 질그릇에 담긴 신선한 물 속에 스며들고 퍼져나가게 된다. 그러면 제사장은 피가 묻어있는 질그릇 속에 우슬초로서 완치된 나병 환자에게 7번을 뿌리면서 그의 정결함을 선언해야 했다. 그리고 이때 나머지 새 한 마리를 취해 죽임당한 새의 피로 적신 후에 넓은 들판에 풀어놓아 자유롭게 날려보냈다. 이때 나병에서 완치된 그 사람은 입고 있던 자기 옷을 빨고 머리털을 모두 깎고 난 뒤에 목욕을 해야 하느니라. 네, 주님, 지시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그 사람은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와 살 수 있지만 그 전에 자기가 살던 장막 밖에서 이레 동안 머물러 있어야 한다. 네, 주님, 그렇게 하도록 이르겠습니다. 이레째 되는 날 그 사람은 자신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모조리 깎아야 한다. 입고 있던 옷도 다 빨고 목욕을 하면 그제야 그 사람은 정결하게 되느니라. 네, 주님, 할렐루야. 한 마리 새를 잡아 그 피가 묻은 우슬초로 7번 뿌리고 나머지 한 마리 새를 날려보내는 정결의식이 모두 끝나면 완치된 나병 환자는 자기 옷을 빨고 몸의 모든 털을 밀며 몸을 씻음으로써 정결하게 될 수 있었다. 이때부터 완치된 나병 환자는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 그날로 예전에 자신이 살던 장막으로는 여전히 들어갈 수 없었고 자기 장막 밖에서 7일 동안 머물러야 했다. 그리고 7일째가 되면 그 사람은 다시 자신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모조리 깎고 입고 있던 옷도 다 빨고 목욕을 해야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비로소 예전에 살던 자기 장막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이것이 제1차 정결의식이다. 제1차 정결의식에는 여러 가지 상징적인 행위가 포함되어 있다. 준비물만 보더라도 그러하다. 1. 백향목. 백향목은 재질이 강하여 방부제 특성이 있는 나무인데 이것은 병을 극복하고 일어난 새 생명의 힘을 상징한다. 2. 우슬초. 피를 찍어 뿌리는 데 사용된 우슬초는 향내나는 박하과의 작은 식물인데 정결케 하는 능력을 상징한다. 3. 진홍빛 털실. 백향목과 우슬초를 동여맨 진홍빛 털실은 건강한 피를 상징한다. 결국 이 모든 정결의식의 재료들은 죽음의 병인 나병으로부터 이제 새 생명을 얻었음을 상징하는 물건들이다. 4. 두 마리 새. 또한 두 마리의 새 중에서 죽임당한 한 마리의 새는 피 흘림이 있어야 부정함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교훈을 가르치며 죽임당한 새의 피가 묻은 채 넓은 들판에서 자유롭게 된 나머지 한 마리의 새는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구원받아 다시 새롭게 태어났음을 보여준다. 그렇다. 이 모든 정결의식은 죄악에 빠진 인류, 곧 영혼의 나병에 걸린 인류가 장차 메시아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음을 미리 보여주는 상징적 의식이다. 완치된 나병 환자가 치러야 하는 제1차 정결의식에 이어 하나님은 제2차 정결의식에 관하여 일러주신다. 완치된 나병 환자의 제2차 정결의식. 제1차 정결의식을 치른 뒤 7일이 지난 제8일째에 완치된 나병 환자는 제2차 정결의식을 치러야 했다. 제2차 정결의식은 성막에서 치렀다. 이는 하나님과의 정상적인 관계를 회복하는 의식으로 네 가지 제사로 구성되었다. 각각의 제사를 위한 준비물은 이러하다. 1. 속건제 제물, 어린 숫양 한 마리, 올리브 기름 1록, 대략 0.3리터. 2. 속죄제 제물, 어린 숫양 한 마리. 3. 번제 제물, 어린 암양 한 마리. 4. 소제 제물, 고운 밀가루 10분의 3에바, 대략 6.9리터, 기름 섞은 빵.
여기서 에바와 록은 둘 다 구약시대의 부피 단위다. 에바는 고체의 부피를 재는 단위로 대략 23리터이고 록은 액체의 부피를 재는 최소 단위로 대략 0.32리터다. 제2차 정결의식에서 주목할 점은 속건제 제사다. 네 가지 제사 중 가장 먼저 어린 숫양 한 마리로 속건제 제사를 드렸다. 이때 제사장은 희생제물의 피를 취해 완치된 나병 환자의 오른쪽 귓불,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랐다. 또한 올리브 기름 1록을 취해 역시 그 사람의 오른쪽 귓불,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랐다. 이 같은 정결의식이 의미하는 것은 이러하다.